안녕하세요. 산돌TV 리톱스 지기입니다. 오늘은 2021년 봄파종 리톱스 성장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C054 플루미날리스 파종 20일 아주 잘 성장 중입니다. 체스키 그라낫 잘 자라고 있습니다. C128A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C249 역시 C054 출처가 다른 씨앗입니다. C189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헤레이 SB801 많이 무성히 자랐습니다. 그락실 델리아타 TOK98 지금 작고하신 톡 선생님 씨앗입니다. 그 다음에 화이트 래빗입니다. 아주 최근에 등록된 cultivar. 이것은 호주의 오즈 리톱스 씨앗입니다. 다음으로 C216 줄리 록시 스티치입니다. 아주 무성히 잘 자랐습니다. 여름을 잘 나고 가을이 되면은 아주 많이 클 것 같습니다. 2월 15일 파종 리톱스입니다. 다음으로 SH531 역시 2월 15일 파종 많이 자랐습니다. 오늘은 리톱스 봄파종 현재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